안녕하십니까, 이분이 정간사입니다. 저한테도 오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USB 마이크로폰이고요. 모델명이 브이에스 백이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 보시면 고가의 마이크처럼 big diaphragm, 안에 진동판 사이즈가 큽니다. 이거 한번 리뷰해보고 어, 할 수 있으면 개복기까지. <laughs> 자, 그럼 한번 이 케이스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아, 케이스에 한글이 다 적혀 있어요. 아, 이 수입사에서 되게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뒤에 스펙을 보면은 단일 지향이 있고요. 전방에서 소리들을 잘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에서 이십 킬로헤르츠. 사실 이런 뭐 스펙들은 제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믿고 시작하면 안 됩니다. 네. sensitivity가 마이너스 삼십육 플러스 마이너스 이 디비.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마이크 gain 값을 상회하는 걸 알 수 있고요. 보통 저가형 이사사팔 지원하고 그러는데 고음질의 샘플 레이트를 지원을 합니다. 물론 이거를 이렇게까지 세팅하고 쓸 일은 없어요. 그냥 이렇게 그냥 그렇다고 뭐 over spec이라는 얘기도 아니고. 자, 신호대 노이즈 비율 이거 팔십칠 디비. 얼마 전에 코미카랑 마오노 마이크 비교하면서 요 스펙에 마오노 마이크가 요 에스엔비가 더 높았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요런 거, 아이, 제가 뭐 이런 거 한두 번 해봅니까? 뭐 협찬 받았다고 이렇게 좋은 얘기 절대로 전 안 합니다. 하여튼 냉정하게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이나믹 레인지 팔십구 디비. 예, 뭐 이것도 뭐 이 정도면 스펙은 이렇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정식 수입품이라는 거, 케이씨 인증 받고 제품에 대한 신뢰도를 주겠다 하는 수입사 이런 의도가 있어 보이네요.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네, 여기 제품 보시면, 오, 일단 딱 보이는 게 USB 케이블인데, 어, USB 케이블이, 어, 두꺼워요. 아, 뻣뻣합니다. 그리고 뻣뻣하다는 게 안 좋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USB 케이블이 신뢰도가 있다는 거예요. 아, 저 같으면 이거 교회에서 OBS 중요하잖아요. 오비에스에스는 오디오 카드 거기다 쓰, 아, 그게 더 중요하니까 거기다 쓰고 거기는 케이블을 얘에다 쓸 것 같아요. <laughs> 갈등이 생기네. 아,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가 밑에 있나요? 오, 스탠드. 야, 이거 젠더 끼워갖고 고프로에다 끼면, 아이, 자꾸 딴소리 하네. <laughs> 어, 근데 생각보다 무거워요. 오, 어, 이거, 이거는 뭐지? 네. 아, 이거 높이를 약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높이가 좀 조정되고요. 어, 생각보다, 어, 무게감 있습니다. 이거, 어, 게임, 게임 기능 되나? 어, 프로펠러 기능? 네, 좀 쉽진 않지만, 예, 프로펠러 기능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지금 받침대 있고요. 또 이쪽에 작은 거는, 아, 마이크 홀더. 그냥 플라스틱 뭐 그런 게 아니라요. 되게 무거워요. 네, 다 쇠고 무겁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마이크, 이제 메인이 한번 나와야죠. 어, 이제 케이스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마이크가 벌써 마감이 괜찮아요. 이게 중국산 싼 거 사면 그 사이트에서만 있어 보이지 실제 구입하면 되게 없어 보이는 제품 많거든요. 여러분들 보셔도 그렇지 않습니까? 네, 언젠간 좀 묻겠죠. 근데 제가 이렇게 만져도 얼룩이 안 져요. 아, 근데 요거 케이씨 인증 이렇게 방송하면 이게 보이잖아. 이거 어떻게 해. 요거 보이는 게 좀 그러신 분들은 떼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티커. 네, 스티커 떨어질 것 같아요. 비, 왜냐면 비주얼적인 거 중요하죠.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 요 밑에 설명서가 있었습니다. 자, 뭐 이렇게 아, 나 좋아, 나 좋아, 나 좋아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 cardioid 표시가 있네요. 지향성, 앞쪽으로 소리를 받는다. 그러니까 뒤쪽으로 얘기하면 좀 먹먹할 거예요. 네, 앞쪽으로 얘기하라 이제 이거죠. 자, 그리고 로우 컷. 저는 보통 유튜브 설명하는 거니까 이쪽에다 놓으면 되는데, 이거는 좀 이따 실제 소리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헤드폰 단자, 이어폰 단자고, 여기에 헤드폰 볼륨 값. 요거는 뭐 라일라에도 있었죠. 좀 이따 비교를 같이 한번 외장 비교할 텐데, 라일라에도 헤드폰 있고, 여기 보면 헤드폰 볼륨 값이 있었죠. 여기 보면 피씨 그림이 있고 마이크 그림이 있습니다. 요거 지금 소리가 어떻게 들어오는지 다이렉트 모니터링이 된다는 얘기네요. OBS 같은 데서 녹음할 때 자기 소리 못 들어서 좀 아쉬웠잖아요. 그런 경우 자기 소리 들을 때는 이쪽으로, 그리고 컴퓨터에서 뭔가 소리가 나오는 걸 들을 때는 이쪽으로, 네, 그렇게 세팅을 하는데, 컴퓨터에서 엠알을 들으면서 자기 목소리를 들을 때는 요거 뭐 중간 정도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거가 누르면 뮤트 기능이 되네요. 자, 생각 많이 했다. 자, 또 여기까지 하면은 또 심심하죠. 저한테 협찬해 주신 분께서 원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개복기 한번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마이크들은 밑에 따면 되거든요. 아, 예, 돌아가네요. 아이고. 아, 뭐, 아, 쉽게 빠지는구나. 네. 자, 뺐습니다. 두 개. 아, 이거 왜 이렇게 버티지? 뭐 또 있나? 아, 다음에 또 협찬 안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 양반은 무조건 개복이야. 자, 요거 나사 돌아가지 말라고 이렇게 지금 록타이트 발라져 있는데요. 또 있죠. 아, 뜯어 보겠습니다. 자, 한쪽만 뜯어보면 뭐 속은 다 보일 것 같아요. 뒤를 뜯을 걸 그랬나? 어, 안 빠지네. 결국 다 뜯네요. 한쪽만 뜯을랬더니. 이래도 안 빠지면 뭐 어쩔 수 없고. 여기 지금 이렇게 커넥터가 연결돼 있어서 누르고 있어서 지금 못 빼거든요. 이거 제끼다가 기판 부러뜨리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무리는 안 하겠습니다. 아, 이거 <laughs> 여기까지만 보고 좀 위에만 한번 좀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만. 위에가 지금 따질지 한번.
자, 이렇게 보면 자, 삼 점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앞에는 이런 식으로. 자, 뭐 이 정도 왔으면은 또 이 개복기의 별미, 아, 이게 개복기를 하려고 그런 게 아닌데 이거 제품 리뷰를 하려고 했는데 왜 개복기가 됐죠? 하여튼 네, 봐야죠. 네, 한번 내시경으로 한번 쳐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위에 다이어프램 소리를 받아들이는 쪽인데 이렇게 보시면 철망 같은 거로 이렇게 보호가 돼 있고 그 밑에 빛이 반사되는 거 보이시죠? 동그랗게. 네, 뭔가 안에서 다이어프램 이렇게 진동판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면 이렇게 표시 엘이디 하나 박혀 있네요. 뒤, 어, 이거 뭐, 어, 깜짝이야. 무슨 가죽 같은 게. <laughs> 자, 뒤쪽을 한번 볼까요? 뒤쪽을. 이거는 위에 예, 쇠판이 있어 갖고 이렇게 지금 제대로 못 보이고요. 그 사이에 뭐 여러 가지 지금 부품들이 있습니다. 네. 어, 저건 뭐지? 이지더블유? 어, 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특별한 부품이 좀 있네요. 네, 그리고 밑으로 한번 가볼까요? 뭐 제가 하는 건 그냥 저항, 뭐 컨덴서, 뭐 그 정도입니다. 구경하는 재미죠. 저도 뭐 이렇게. 예, 제품 모델 뭔지 이십이 뭐라고 써있냐? 네, 하여튼 이렇게 돼 있고, 예, 저항들 알 이십팔이라는 건, 요 R이라는 건 저항 얘기하는 거고요. C라는 건 컨덴서입니다. 요 작은 것도 컨덴서가 될 수 있고 저항이 될 수 있네요. 이렇게 중간에 생뚱맞게 큰 아이들은 보통 전원하고 상관이 있어요. 예, 얘도 유에스비라 오 볼트 전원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육 볼트 요 전원과 관련된 컨덴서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보시면 뭐 이렇게 납땜 돼 있고요. 이거 꼭 마트에서 파는 그 아이스크림, 네, 네모나게 포장되어 있는 아이스크림 있죠. 그거 모아놓은 것 같네요. 네, 여기 지금 칩은 씨더블유 육오삼삼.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 유에스비에서 이렇게 컨트롤하고 뭐 그런 칩 아니겠습니까? 뭐 대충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컨덴서 잔뜩 간단하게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조립하는 거는 분해 역순이니까요. 그냥 영상 생략하고 바로 요 사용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빨간색도 이런 거 보셨죠? 요게 나사 풀림 방지제예요. 딱딱하게 굳지만 나중에 뜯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사가 풀리는 거를 예, 막을 수가 있어요. 네, 이거 해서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네, 그래서 이거 하는데 어, 여-, 여기도 돌아, 아, 이런 거 섬세하네. 세심한 배려. 자, 여기 껴서 얘를 이렇게 막 열심히 돌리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아이를 돌리면은 껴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게 이렇게 놓으면은, 예를 들어서 보세요. 이 상황에서 놓으면은 이게 앞으로 넘어지기가 쉽습니다. 받치는 게 없잖아요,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발이 내가 쓰는 방향으로 같이 나오는 게 좋아요. 이렇게 돼 있으면 예, 넘어가기가 힘들죠. 그래서 이렇게 세팅 방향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조금 기울일까요? 네, 제 입 모양을 맞춰야 되니까. 네, 여기 라일라. 예, 아, 라일라 한번 눕혀볼까요? 네, 어떤지 느낌이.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조금 높이는 예, 더 높아요. 네, 그리고 뭐 폭은 더 좁고 이렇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소리는 요 마오노 마이크, 요 USB 마이크거든요. 제가 일부러 다른 때는 좀 명료도를 위해서 로우 컷 치고 뭐 이렇게 볼륨도 키우고 그러는데 오늘은 그대로입니다. 아무것도 안 건 상태예요. 그래서 요 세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USB 연결을 얘부터 하고, 어, 어, 아까 그 엘이디 있던 거 그 파란불이 들어오네요. 그리고 라일라 유에스비-C 이 제품도 한번 유에스비에다 꼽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켜서 네, 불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은 라일톤 마이크 지금 마이너스 십 디비 패드 스위치도 빼서 지금 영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로우 컷도 빠져 있습니다. 아무런 필터가 걸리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 요거 윈도우의 제어판을 찾다 보니까 최저값이 한 육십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육십사, 육십오인데 지금 요 핀 마이크랑 레벨을 맞추다 보니까 육십사에다 뒀습니다. 육십오에다 하니까 조금 더 높아서 혹시나 얘가 더 좋게 들리는 오해를 받지 않을까 싶어서 이 핀 마이크보다 살짝 볼륨이 좀 낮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요 마이크 세 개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은 아무것도 안 걸린 이 라일톤 마이크입니다. 이제 마오노 USB 마이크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지금은 마오노 USB 마이크입니다. 예, 마오노 USB 마이크로 지금 체크하는데 역시나 아무것도 안 걸려 있어요. 네, 그대로 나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라일톤 마이크입니다. 라일톤 마이크가 다이어프램이 좀 크다 보니까 요 레벨 미터 뛰는 게 좀 더 예민하고 섬세합니다. 지금 제가 레벨 미터 보고 있는데 그 차이가 좀 느껴지네요. 자, 이번에는 라이라 마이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라이라 마이크입니다. 라이라 마이크 음색이 어떤지 한번 체크해 봐 주시고요. 지금은 라이라 마이크입니다. 자, 이번에는 마오노 마이크입니다. 마오노 마이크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라일톤 마이크. 그리고 자, 이제는 요 라이라 마이크, 네, 세 개의 마이크를 들어봤습니다. 지금은 라일톤 마이크 로우 컷이 쳐져 있는 상태입니다. 로우 컷 자체적으로 했고요. 이렇게 하면 필터를 안 걸어도 좀 더 명료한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사실 제 목소리가 아주 명료하고 깔끔한 소리는 아니에요. 약간 좀 허스키한 소리도 있고 목소리도 잘 쉬는데 지금 이 마이크가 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참고로 라이라 마이크는 사실 공간감을 잘 받아들여요. 그만큼 더 예민하다는 얘기거든요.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용한 데서 쓰는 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조아라 컴퍼니 홈페이지 가시면 지금 판매 중에 있거든요. 이 제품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편집된 영상을 보고 계신데요. 저 이거 지금 아홉 시부터 리뷰해갖고 지금 열두 시가 넘었습니다. 세 시간 동안 떠들었더니 목이 아프네요. 제 목소리의 단점도 지금 이 마이크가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거 감안을 해주시고요. 가성비의 마이크 또 하나 찾아낸 것 같습니다. 저 지금 소리를 다 들어봤거든요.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소리가 가벼운 거는 예, 로우 컷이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스피치용으로 세팅을 해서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거, 이 마이크를 쓰실 때는 윈도우 제어판에서 녹음 수준, 마이크 수준 그 볼륨 값을 조정을 잘 해주시고, 정 모르시겠다 그러면은 육십오부터 시작하시고 나는 목소리가 너무 크다 그러면은 육십 정도로 설정을 해주시면 소리 괜찮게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조아라 컴퍼니에서 협찬한 이 라일톤 VS-100 마이크 한번 테스트 해봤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시거나 아니면 컨텐츠를 제작하셔야 되시는 분, 그리고 마이크를 좀 바꿔보시고 싶으신데 비싼 마이크 사시기에는 좀 재정이 좀 아쉬우신 분들은 마이크 이 리뷰 보시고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목소리가 그렇게 명료한 아나운서 목소리는 아니거든요. 제 목소리 되게 허스키해요. 그런데도 어쨌든 지금 방송에서 이렇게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헤븐리 정간사였습니다. 안녕.